폭군 리치왕의 지배를 받는 스컬지라 불리는 거대한 언데드 군대는 아제로스의 모든 종족을 말살시키기 위한 음모를 꾸미고 있었다. 밴시의 왕 실바나스 윈드러너가 이끄는 저항 세력은 리치왕의 지배에서 해방되어 스컬지를 등지고 자신들의 길을 걷게 된다. 포세이큰이라 알려진 이 집단은 스컬지에 맞서 자유를 위한 투쟁을 벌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을 괴물로 취급하는 자들과 맞서 싸우고 있다. 밴시의 왕 실바나스는 인간 왕국의 폐허인 로데론의 어둠의 요새를 건설하였다. 티리스팔 숲의 음산한 나무 그늘 아래 은밀히 자리 잡은 언더시티는 덩굴과도 같은 미궁을 이루고 있다. 한편 붉은 십자군의 광신도들은 저주받은 자신들의 땅에서 언데드를 몰아내어 고향을 되찾으려는 끊임없는 집착을 보이고 있다. 포세이큰은 자신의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하여 자신들만의 목적을 위해 호드 연합에 가담하게 된다. 이들은 새로이 맞이한 동료들에겐 아무런 우정도 가지고 있지 않으며 자신들의 사악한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마다하지 않는다. 포세이큰의 일원으로서 포세이큰의 새로운 질서를 위협하는 무리들을 제거해야 할 사명은 바로 당신의 몫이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siurnag game 채널의 시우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비가 자주 옵니다. 무덥덥합니다. 끈적끈적합니다. 알려주세요. 다들 건강관리 하십시오. 나이 들면 인사말이 건강하세요 하셨던데 저도 이제 나이를 먹었나 봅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치왕의 분노 클래식 대비 초보자 가이드 7번째 영상입니다. 노스랜드 희귀 네임드 영상입니다. 희귀 네임드는 일반 몬스터랑 다르게 고유 이름이 있습니다. 모습도 확실히 다르게 생겼습니다. 일반 몬스터보다 조금 강하며 이름에 은색 테두리가 쳐져 있습니다. 정예 몬스터급 네임드는 아주 강합니다. 초반에는 정예 몬스터 네임드 혼자 잡기가 힘드니 동료의 힘을 빌립시다. 드랍하는 아이템은 희귀 등급인 파란색 아이템을 들어갑니다. 성능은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노스랜드는 총 10개 지역이 있습니다. 그중 겨울소나기는 전쟁, 점령, 컨텐츠 지역입니다. 겨울소나기는 희귀 네임드가 없습니다. 나머지 8군데 지역에 희귀 네임드가 있으며 지역마다 각 3종류에서 4종류의 희귀 네임드가 있습니다. 총 26종류의 네임드가 있습니다. 지역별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북풍의 땅 지역입니다. 희귀 네임드는 총 3마리입니다. 얼음뿔 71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텀블러 기어윈드 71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노쇠한 수정껍질 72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울부짖는 협만 지역입니다. 희귀 네임드는 총 3마리입니다. 왕부리 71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피해 굶주린 페로바스 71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여전사 비그디스 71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용의 안식처 지역입니다. 희귀 네임드는 총 3마리입니다. 붉은 십자구 대형주 다이온 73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투구무스 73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광기 어린 인도르 생존자 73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회색 구릉지 지역입니다. 희귀 네임드는 총 4마리입니다. 그록 클라르 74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증오의 살덩이 마귀 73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뼈분리자 사이레이안 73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아크투리스 74레벨 야수 정령입니다. 업적에 포함이 되지 않는 희귀 네임드입니다. 사냥꾼 야수 궁극 특성을 배워야 taming이 가능합니다. 줄드락 지역입니다. 희귀 네임드는 총 4마리입니다. 그리게 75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공포의 그물거미 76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줄드락 파수병 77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곤드리아 77레벨 야수 정령입니다. 업적에 포함되지 않는 희귀 네임드입니다. 야사냥꾼 야수 궁극 특성을 배워야 taming이 가능합니다. 솔라자르 분지입니다. 희귀 네임드는 총 3마리입니다. 아우토나 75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왕크루시 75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로크나크 76레벨 야수 정령입니다. 업적에 포함이 됩니다. 사냥꾼 야수 궁극 특성을 배워야 taming이 가능합니다. 폭풍우 봉우리입니다. 희귀 네임드는 총 4마리입니다. 더키 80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바이라고사 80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잃어버린 시간의 원시 비룡 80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잡은 놈이랑 똑같은 탈 것을 줍니다. 지나가다 보이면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바이라고사랑 젠을 공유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콜 야수정령입니다. 업적에 포함되지 않는 희귀 네임드입니다. 사냥꾼 야수 궁극 특성을 배워야 taming이 가능합니다. 얼음왕관입니다. 희귀 네임드는 총 3마리입니다. 고위용주 조르푸스 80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힐다나 데스트릴러 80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고대의 퓨트리두스 80레벨입니다. 나오는 위치입니다. 업적에 포함되는 희귀 네임드를 다 잡으시면 냉혈한이라는 업적을 완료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희귀 네임드 발견과 지도에 표시되는 애드온입니다. 커스포즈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대문자 구분해서 검색해 주시길 바랍니다. NPC 스캔, 근처에 희귀 네임드가 있으면 화면에 알려줍니다. Handy Note, 보물 위치와 희귀 정예 몬스터 위치를 world map과 minimap의 아이콘으로 표시가 되게 해줍니다. Rare Scanner, 희귀 네임드가 있으면 경보, 알람을 통해서 화면 정중 아래에 그림과 글로 알려줍니다. 리치왕의 분노 클래식 대비 초보자 가이드 7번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씨바 제발.
호드 캐릭터의 문제점은 고상한 세련미가 부족하다는 거죠. 도끼빗과 거울, 나팔바지만 있으면 준비 완료.